아니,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결승하지 않나? 결승할 거야, 아마? 응?
아까 피겨도 하던데.
다른 데 한번 틀어봐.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
어,
이거 역전했잖아. 하고 결승 진출했잖아.
음,
처음엔 지고 있다가. 이거 여자팀 엄청 욕먹고 있잖아.
왜?
아니, 쳐지면 세 명이서 같이, 세 명이 들어오는 팀워크야.
음,
근데 한 명이 뒤쳐져 있는데, 얘 둘만 막, 한 명 이렇게 해주고서는 밀어주고 해야 되는데, 그거 안 하고 한 명은 저렇게 밀어주잖아.
음, 음.
좀 쳐지면. 저렇게 잡아주면서 같이 들어와야 되는데, 한국 애들만 그렇게 안 한 거야.
아, 쟤네들끼리 뭐 간 거야?
음. 개혁 먹고 있잖아. 지금 난리 났어. 인터뷰 한 것도 난리 났고.
왜 다 울었어요? 일로 와요. 엄마한테 와봐요. 이렇게 뗐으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지요? 잘못했지요, 태빈이가? 잘못했어요? 태빈이가? 잘못했어요? 안 했어요? 잘못 안 했어? 잘못했지요? 네, 해야지. 그럼 엄마.